와, 와.
와, 도마가 너무 작다.
아니야.
이게 뭐 하는 거냐면 여러분, 뭐 하는 거예요?
깍두기. 깍두기. 깍두기 담아놨다 콩국도 콩국 끓일 때 이거 먹으면 맛있잖아.
맛있지. 여러분, 무랑 쪽파. 무가 뭐가 있네? 갑자기 가운데?
이렇게.
먹어도 되는겨?
잘라줘봐.
응.
아, 그거?
응.
뭐 먹어볼래?
어.
맛있던데? 삼촌이 뭐 잘 먹어.
<laughs> 이게 몸에 좋아. 소화가 잘 된다 했나? 무가? 그럴걸? 우와, 여러분. 이런 맛에 같이 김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매운 게 담으면 맛있다고 했었는데 맵진 않네요.
이러면 안 매워. 옛날에 조선무가 맛있는데.
여러분 이렇게 깍두기. 깍두기 뭐 몇 개인지 못 셌다.
깍두기 5개.
5개?
큰 거 5개.
큰 거 5개예요, 여러분.
큰 거 5개.
할머니 이제 이름 바꿔야 돼.
뭐라고?
김치 할머니.
김치 할머니? 이제
왜냐면 할머니 김치를 너무 많이 해.
김치 이제 다 했지. 김장하면 누가 김치해요?
할머니는 계속 하잖아. 끊임없이 뭐든지.
아이고, 깍두기, 깍두기. 깍두기 담았다 겨울에 곰탕하고 뭐 반찬 필요 없어.
맞아. 설렁탕, 곰탕, 갈비탕 이런 거 먹을 때는 이런 깍두기가 짝이죠.
깍두기 막 해야 돼.
저 가스레인지가 비싸대?
응?
저거.
비싸 얼마래?
저게 얼만지는 정확히는 안 나와 있는데 저게 이제 잘 안 파나 봐. 근데
응.
저게 그거 밑에 생선 굽는 것까지 있는 거는 없는 거는 엄청 싸.
응. 싸지?
30만 원, 20만 원 막 이래.
응, 응.
근데 쟤는 막 60만 원 이래.
나 저거 50만 원 주고 했어.
50만 원 딱?
50만 원 주고 했어. 딱 저것도 없어가지고
어. 50에 해달라고 해보게. <laughs>
얼마나 누이 저기 충주 아빠가 찾았는데 니나 요 밑에 그 집 하나 저게 딱 하나 있대.
그니까 저게 없어 잘. 저게 이제 안 파나 봐 잘. 전화해봐야지.
생강 많이 넣으면은 별로 별로 이게
맞아. 나도 생각만 한 두 스푼.
이거는 마늘이요. 마늘이 묵은 마늘이고 마늘 다 넣고
마늘은 거의 한 국자 정도 돼요.
열어봐. 이거는 뭐야? 매실청, 멸치액젓 하나, 둘, 컵으로 해야 될걸. 셋, 넷, 다섯,
할머니.
여섯.
줄줄 다 세는데 이게 6개가 맞아? 매실청.
매실청 하나, 둘, 셋. 이거 안 넣으면 맛이 없더라고. 왜?
신기하지?
신기하지? 방금 새우젓
크게.
크게 두 스푼.
와, 거의 한 4스푼 정도 돼요, 일반적으로 하면.
자, 이거는 육수가. 무는 육수가 넣어야지. 설탕 넣으면 느리 해가지고.
느리해?
응.
느리하다는 게 느끼하다는 거야?
느끼하지 이렇게 느리.
어, 육수가 반에 반 스푼.
이거는 양파요. 양파, 양파 두 개.
양파 2개.
이건 대파.
대파? 쪽파!
쪽파. <laughs> 대파지. 쪽파.
쪽파.
남들은 동치미도 대파 넣는데 나쁘던데 장난 조금 해보니까 봐. 쪽파만 넣어도
각자 맞게 하는 거지 뭐.
그렇게. 한 주먹. 한 바퀴 돌아.
어림없어요, 간이?
응. 어려웠어.
어림없어? 뭘 더 넣어야 될지?
이것 봐. 멸치액젓 좀.
멸치액젓?
응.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새우젓.
새우젓? 새우젓 하나.
이제 소금 잘
소금도 또 한 판.
반 넣고.
진짜 어림없었나 보다. 왜냐면 무가 많아. 양파도 많고. 아, 양파는 얼마 없지. 고춧가루?
안 매워.
안 매워?
청양고추 조금 더, 조금.
청양고춧가루. 한 국자.
고추 더 해놔야 되나? 그만 넣어도 되겠지?
뭐를 고춧가루?
예. 저 고춧가루.
그만 넣어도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저 다이나 빨가야 좋단데 또.
보기에 이뻐서 그렇지. 근데 나는 음식 뭐 먹을 때 고춧가루가 너무 범벅인 거는, 나는 입에 딱 들어가서 그 씹히면은 좀 맛이 없더라고.
먹기 싫어.
가루가 씹히면? 이게 딱 좋지. 어디 음식점 하세요? <laughs>
이거 세 집이 먹을 거예요.
누구, 누구, 누구?
다이나.
응.
다이나도 줘야 되고 이거 다 많잖아. 우리 큰딸도 주면 좋다고 하는데 아이고 그거까지 힘들어.
여러분, 거의 다 됐습니다. 이렇게 작은 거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봐.
간 맞는데요?
어때? 간 맞아?
네.
아,
좀 짭짤한데 이래야 돼. 간 맞지?
맞네. 맛있네. 약간 싱거울 것도 같은데?
그래?
응. 씹어봐, 싱겁.
아, 할머니, 와, 매워졌다. 청양고추 가루 넣으니까.
훨씬 맵지? 맛이 훨씬 나네.
완성입니다, 거의.
그거는 진짜 매콤하네. 아, 그거 조금 넣는데.
그니까, 한국자 넣어도 매콤하다. 반국자만 넣어도 되겠다. 저 청양고추 가루 때문에 우리 김치가 다 매워지고 있어. 어때, 할머니 생각은?
조금만 더 넣어볼까?
뭐를?
소금.
그래? 할머니 마음대로 해. 조금만!
이게 담을 때 싱거 짜도
맞아, 담을 때 좀 짜야 익으면 딱 맛있어. 담을 때 여러분 너무 딱 맞게 맛있으면은 익으면 살짝 싱거워지거든요. 근데 김치가 싱거우면 또 느낌이 이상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살짝 좀 짠데?
그래야 맞아.
이러면 맞아요. 와, 엄청 푸짐해 보이는데?
와, 와, 어이구.
우와.
이제 됐다.
됐어?
응. 깍두기 완성했어.
완성! 완성!
통 가자.
에? 이거는 새 집이 나눠 먹어요. 통대기. 이것이 바로 할머니의 사랑? 와, 꽉꽉 채워주네.
이거 쭉 들어가.
쑥 들어가?
아, 절이면 안 절어서.
응.
근데
됐어, 됐어. 오, <gasps> 넘친다.
아니야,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오, 넘친다고.
이거 줘봐.
두 번째 통.
이따 봐라, 이제 쑥 들어가지.
이따 보라고? 이따 내가 보겠어.
쑥 들어가지.
보라니까 봐야지. 이만한 통에, 아니, 봉지에.
다여 집 있을라나?
완성! 여러분, 진짜 김치 공장처럼 완성.
깍두기 완성했어요.
고생했어요. 맛있게 먹읍시다.
다 했어.
완성.
와, 좀 구운 거 좋아하니까.